마치 지옥행과 같은 출근길 스트레스, 중국도 다르진 않다고 하는데요. 최근 한 남성이 획기적인 방법으로 한 시간 출근길을 단 육 분으로 단축해 화제입니다. 자, 그 주인공은 바로 충칭시에 사는 삼십 대 남성 류후카오인데요. 자, 이제 나온다. 자, 보험회사에 근무하는 그가 버스로 한 시간 걸리는 출근 시간을 줄이기 위해 선택한 건 바로 패들보드.
아?
아, 거봐. 이제 알겠어.
말도 안 돼.
난 이제, 이제 알겠어.
패들보드?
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해야지.
아, 왜 어떻게 그렇게 크게 육 분으로 줄여?
와.
한 시간 거리를?
아, 패들보드가 뭐예요, 근데?
말도 안 돼.
<laughs>
그래도 패들보드가 뭐야?
패들보드가 뭐요?
자, 그는 옷을 벗고 안전을 위한 구명조끼를 장착한 후에 패들보드에 올라 노를 저어 가는데요. 덕분에 지옥 같던 만원 버스 출근길을 나홀로 힐링 타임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.
육 분? 말도 안 돼.
자, 출근 시간을 오십사 분이나 단축한 한 남자의 획기적인 방법이 차이나 키워드 삼 위에 올랐습니다. 좀 위험하지 않을까? 양쯔강이면 어때? 많이 깊을 것 같은데요?
야.
아유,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. 이분은 말이죠, 패들보드를 전문적으로 배우신 분이라 안전하게 탈 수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.
음,
이분은 전문적으로 배우신 분이에요.
그래요.
네.
그리고 또 특별한 이동수단으로 화제가 된 분이 또 계시다고 하는데.
네, 올해 오십오 세로 농사를 짓는 분인데요. 호버보드를 이용해서 한 번에 이십오 킬로그램의 짐을 옮긴다고 해요. 보실까요?
어.
응?
어, 아, 아, 우리 지난번에 저거 소개했.
<laughs>
네.
어이구야, 우와, 균형 감각이 대단하시네요.
우와!
우와.
우와, 야, 저 멋있다. 아, 느낌
균형 감각.
저거 밭에서 수확을 해가지고 집으로 옮기는 것 같은데요.
있네. 아, 역시.
야,
예.
와.
정말 오, 대단하십니다. 근데 네. 호버보드는 어떻게 또 타게 되신 걸까요? 저 시골에서.
이 년 전에 아들이 인터넷을 통해 삼십삼만 원짜리 호버보드를 주문해 줬다고 합니다. 단 세 시간 만에 호버보드 작동을 완벽하게 익혔고 그날 이후로 매일 타고 다니면서 농사를 짓는다고 합니다.
음, 이야,
허.
대단한 거예요. 예.
역, 그러니까요.
신세대 어, 어머니시네요.
네, 역시 없는 게 없는 중국 인터넷 쇼핑입니다.
네.
예.
네.